大家好, 안녕하세요. 짜오 선생입니다. 你吃饭了吗? 여러분 어떻게 들렸나요? 이 마라고 들렸나요? 오늘은 제가 중국어지만 한국어처럼 들리는 중국어를 준비해봤습니다.
你懂了吗？
不懂。
为什么不懂？
不懂就是不懂。
怎么不懂啊？
听不懂。
妈，我回来了。洗吧。你想吃什么？炸鸡。大家听懂了吗？ 여러분, 懂, 懂, 똥이라는 말이 되게 많이 들렸죠? 똥, 이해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懂了 하면 이해했어 라는 뜻이고 不懂 하면은 동 앞에 不라는 부정의 의미가 붙어서 不懂 하면 이해하지 못하다 라는 뜻이 돼요. 不懂 혹은 听不懂 이라고도 하거든요. 听이라는 건 듣다. 들었는데 不懂 알지 못했어. 그래서 听不懂 알아듣지 못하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懂了,懂了吗?不懂,听不懂,洗吧. 얼핏 들으면 욕같이 들리기도 하지만 洗吧, 洗라는 것은 씻다라는 거예요. 吧, 바는 청유나 명령을 의미하는 뜻으로 洗吧 하면은 씻어라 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좀 무서운 표정으로 洗吧 라고 했지만 무섭게 욕을 한 게 아니라 씻어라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바자의 응용을 한 번 더 해보면 去吧, 가자, 吃吧, 먹자, 看吧, 보자, 炸鸡, 얘 자는 튀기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鸡는 닭. 그래서 닭을 튀기면 大家听懂了吗? 여러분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再见!